안녕하세요, 건포도입니다. 여러가지 음식들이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관에 쌓이게 되는 나쁜 콜레스테롤과 혈관 내에 존재하는 혈전을 녹여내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혈관에 쌓일 수 있는 여러가지 노폐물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혈액에 있을 수 있는 노폐물을 걸러내어 체외로 배출하는 신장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음식을 먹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혈관을 청소하는 음식. 첫 번째, 생강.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음식인 생강은 인체에서 천연 소독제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기운이 강한 생강의 경우 인체의 온도를 높여주어 면역체계를 활성화시키기도 하고 혈관 내에 잔존하는 콜레스테롤을 녹여내는 효능이 있습니다. 심혈관계의 질환이나 빈혈이 있으신 분이라면 혈관을 청소하는 음식인 생강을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단, 밤에 먹는 생강은 불면증을 유발하고 인체의 온도를 오히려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부추. 여성과 남성 모두에게 좋을 수 있으나 특히 남성에게 좋은 부추는 피를 맑게 하는 것은 물론이고 혈관에 생성되는 혈전을 녹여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연어. 연어에 특히 많이 함유된 오메가쓰리는 혈액순환을 활성화하는 동시에 혈행장애를 개선하는 성분입니다. 다량으로 함유된 오메가쓰리는 혈액의 순환 속도를 증가시켜 혈액 내피세포에 노폐물이 쌓이는 것을 예방하게 돕습니다. 네 번째, 녹두. 녹두의 경우 췌장세포를 활성화하여 인슐린의 방출을 자극합니다. 방출된 인슐린은 혈당량을 낮추어 혈액의 점도를 낮추므로 혈액순환을 도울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혈액 내에 있을 수 있는 독소를 배출하게 하며 나쁜 콜레스테롤을 분해하는 효능이 있어 혈관 청소에 좋은 음식으로는 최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발효콩. 발효된 콩은 혈관 내에 존재하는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능이 있으며 인체에 항암작용을 하는 효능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등푸른 생선. 등푸른 생선에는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라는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혈액 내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일곱 번째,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식이섬유가 다량으로 함유된 음식으로 유명합니다. 다량으로 함유된 식이섬유는 혈관에 노폐물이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루틴이라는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여덟 번째, 계피. 계피는 호흡계와 순환계에 존재할 수 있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제로 작용될 수 있으며 염증을 삭게 하고 암의 전이를 막는 음식입니다. 그리고 혈액 속에 혈액의 이동을 방해하는 나쁜 지방들을 분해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아홉 번째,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에는 필수 지방산인 올레인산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올레인산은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의 유동성을 증가시켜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혈관을 청소하는 데 좋은 음식들은 혈행장애나 혈관이 약해져 있는 사람은 물론이고 젊고 건강한 사람들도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음식들입니다.